시간의 밀도. 시간은 누구에게나 똑같이 공평하게 흐릅니다. 시간은 같은 차원과 같은 공간 속에서는 똑같이 흐릅니다. 시간은 공간 속을 흐르는 시간 입자의 속도에 의해 결정됩니다. 시간은 공간 속을 흐르는 시간 입자의 성질에 의해 결정됩니다. 같은 하늘, 같은 시간 속에서 같은 것을 경험하는 사람들이 느끼는 시간의 흐름은 다릅니다. 같은 하늘, 같은 시간 속에서 똑같은 것을 체험을 해도 누구는 지루하게 느끼고 누구는 재미있게 느끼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하는 한 시간은 매우 빠르게 느껴집니다. 불편한 사람과 함께하는 한 시간은 너무 지루하게 느껴집니다. 좋아하는 일을 할 때는 정말 시간이 빨리 감을 느끼는데 이것을 시간의 주관성이라고 합니다. 같은 시간 안에 많은 것들을 체험할 때는 시간을 빠르게 느낍니다. 같은 시간 안에 많은 것들을 체험할 때를 시간의 밀도가 높다라고 합니다. 시간의 밀도가 낮을수록 재미가 없고 지루하게 느껴집니다. 시간의 밀도가 낮을수록 시간이 느리게 간다고 느낍니다. 시간의 밀도가 낮을수록 시간을 낭비하고 있다고 느낍니다. 시간의 밀도가 높을수록 경험하는 것이 많아집니다. 시간의 밀도가 높을수록 시간이 빠르게 간다고 느낍니다. 시간의 밀도가 높을수록 보람있게 살고 있다고 느낍니다. 시간의 밀도가 높을 때는 전쟁을 겪을 때입니다. 시간의 밀도가 가장 높을 때는 사회적 격변이 있을 때입니다.
시간의 밀도가 최고로 높을 때는 자연재해와 사회 변동이 급격하게 일어날 때입니다. 시간의 밀도가 높다는 것은 짧은 기간 안에 많은 일들이 일어나고 있다는 것을 말합니다. 시간의 밀도가 높다는 것은 짧은 기간 안에 많은 변화들이 일어나고 있다는 것을 말합니다. 시간의 밀도가 높다는 것은 동시에 많은 사건과 사고들이 일어난다는 것을 말합니다. 시간의 밀도가 높다는 것은 동시다발로 많은 것들이 봇물이 터지듯 터져 나올 때를 말합니다. 동시다발 속전속결로 모든 일이 순식간에 일어날 때 시간의 밀도는 높아집니다. 눈 깜짝할 사이에 많은 일들이 연속적으로 일어날 때 시간의 밀도는 높아집니다. 타임라인에 맞추어 많은 프로그램들이 차곡차곡 쌓일 때 시간의 밀도가 높아집니다. 타임라인에 맞추어 많은 프로그램들이 차곡차곡 쌓여 동시에 발생할 때를 시간의 밀도가 높다고 말합니다. 지구행성의 차원 상승은 시간의 밀도가 매우 높게 진행될 것입니다. 개벽의 시대가 시작되었습니다. 개벽의 시대에는 시간의 밀도가 매우 높게 진행될 것입니다. 격변의 시대가 시작되었습니다. 새로운 정신문명을 열기 위해 동시다발 속전속결로 하늘은 지구행성의 물질 문명을 빠르게 붕괴시킬 것입니다. 자연재해가 증가함에 따라 시간의 밀도가 점점 더 높아질 것입니다. 사회 변화가 급격하게 진행됨에 따라 시간의 밀도는 점점 더 높아질 것입니다. 높아져가는 시간의 밀도 속에 인류의 의식은 급속하게 깨어나게 될 것입니다.
높아져가는 시간의 밀도 속에 하늘의 뜻이 땅에서 펼쳐질 것입니다. 점점 더 가속화되는 시간의 밀도 속에 땅의 뜻이 하늘에서 펼쳐지게 될 것입니다. 시절 인연이 있는 하늘 사람들과 빛의 일꾼들에게 우데카 팀장이 이 글을 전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팔월 육일 우데카.